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측매매 정석 사르돈입니다. 예, 오늘 내일이 저희 골드코인의 상장일이기도 하고요. 어쨌든 비트코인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비트코인 지금 현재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 매수 타점은 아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사르돈 이평선이 그 쌍바닥을 찍었긴 했어요. 쌍바닥을 찍었긴 했으나 뭔가가 조금 부족하죠. 지금 이 상태에서 롱 포지션을 가져가려 하려면 이 가격을 넘어가야 돼요. 8750 거의 뭐 49,632원 뭐 이렇게 돼 있는데 8,800만 원이 넘어갈 때 매수를 해야 돼요. 비트코인을 매수를 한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 저희 이제 거래소로 XT 거래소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XT 거래소로 봤을 적에 이제 요걸 차트를 <clears throat> 보시게 되면 이 <clears throat> 단기적으로 쌍바닥을 찍은 게 맞긴 맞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된다 그러면 아유, 이게 돈까지 찍힌, 저걸 접속을 해놔서 그렇구나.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점에서 또 보시고 면은 지금 손절가는 이미 손절가 밑에 있어요. 그죠? 손절가는 62,319달러 정도, 62,319달러가 손절가예요. 요 밑에 있고, 지금 뭐 단기적으로 쌍바닥을 찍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이런 장대 음봉의 그 거래량이 요때 무슨 지수 발표하는 바람에 갑자기 밀렸었어요, 요때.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 그 비트코인을 매수할 그런 시기는 아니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단기적으로 쌍바닥을 찍었을 때 내가 들어가느냐, 근데 그 지점이라 그러면 여기죠, 여기.
그러나 물론 중기 이평선이 살짝 오목해진 그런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굳이 안전한 영역에서 매수를 한다 그러면, 62,728달러 59센트 그 자리가 넘어갈 때 매수를 해야 돼. 그게 예측 매수가예요. 그게 예측 매수가라고. 네, 오늘도 여전히 들어오시는 분들이 없습니다. 자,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뭐 그렇게 뭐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뭐 주봉상 본다 하더라도 아직 그 주봉상 손절가는 57,568달러 61센트, 그 가격을 깨면 전량 매도 코인 교체인데요. 아직 그 살아있기 때문에 매도 타점은 아니에요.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예, 그 다음에 월봉상 본다 하더라도 뭐 장기 투자라다 하면 뭐 굳이 매도할 필요는 없죠. 예, 제가 작년 2023년 10월 15일경에, 이날이죠. 10월 15일경에 27,000달러 60센트, 27,060달러 96센트, 그때 제가 이걸 매수를 하라고 그랬어요. 한국 돈으로 3,750만원가량 할 적에, 그때는 한국 방송만 했죠. 예, 그때를 그 장기 투자자라 하면 그때 매수를 하라고 그랬고, 저는 그 6,000달러에 10코인, 10개 코인을 팔고 나왔어요. 근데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고, 이 가격이구나. 이거 누르면 <laughs> 정보가 보여서 안 되는구나. 예. 여기 나와 있네. 금액이 나와 있네요. 어쨌든 뭐 그런 부분이 있고, 그래서 비트코인은 아직 그 일봉상 그 매수점은 아니다. 뭐 ETF라든지 뭐 그런 부분이 들어있다 하더라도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XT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XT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분할로 매수가 가능한 적은 금액으로, 왜냐면 이 중기 이평선이 살아있잖아요. 일봉상 보게 된다 그러면 중기 이평선이 날아가는 차트예요. 더 이상 매물대도 존재하지 않고 일봉상 본다 하더라도, 예, 손절가만, 일봉상 손절가만 3달러 52센트 그 정도만 안 깬다 그러면 여기 요 가격 들고 가야 돼요. 그 다음에 일봉상 본다 하더라도 어차피 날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제 그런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XT에서 만든 XT USDT와 관련돼 있는 이 코인과 관련해서도 뭐 주봉상 본다 하더라도 뭐 차트는 살아 있거든요. 여기 2.8774센트만 안 깨진다 그러면 충분히 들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런 전략 상당히 월봉상 본다 하더라도 살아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뭐 장기 투자자라고 하고 XT 거래소 여러분들이 인터넷에 대한 믿음이 있다고 그러면 XT <clears throat> 코인, XT 토큰 같은 경우도 들고 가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런 전략이 상당히 유효할 걸로 판단이 됩니다. 자, 이더리움 같은 경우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더리움은 차트가 죽어 있어요. 차트가 죽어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더리움의 손절가는 3074달러 28센트예요. 그러나 이미 이 사르돈의 중기 이평선이 우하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과 관련해서 일봉상 비트코인보다 더 안 좋죠. 지금 이더리움 차트가 일봉상 굳이 매수할 필요는 없다. 지금 짝꿍댕이 하락하는 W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굳이 매수 타점이 아니죠. 여기가 오목해져야 돼. 오목해지려면 시간이 이렇게 걸리겠죠. 이렇게 요 정도 같으면 요 정도 하면 요렇게 올라와야 되겠죠. 그럼 올라올 때가 한 여기쯤 되겠네요. 10월 15일. 10월 15일 지나서 10월 20일 사이에, 10월 15일이나 20일 사이에 다시 상승으로 올라갈 걸로 판단이 되는데, 지금 요 느낌에서는 시간을 두고 봐야 되겠죠. 그럼 일봉상은 어쨌든 아니고, 그럼 주봉상 보면 되잖아. 주봉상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할게요. 자, 주봉상 차트를 본다 그러면 이미 여기를 깨버렸어요. 주봉상 손절가 2995달러 64센트를 깨버렸기 때문에 주봉상은 일단은 차트가 죽어있다. 차트가 죽어있어요. 주봉상. 또 여러분들이 월봉상 보면 되잖아. 여러분들하고. 그럼 지금 굳이 이더리움을 비싸게 주고 살 필요는 없다.
월봉상 손절가는 2428달러 76센트예요. 이 가격을 일시적으로 깨긴 했지만 여기서 이게 선을 그어보면 전고점이 조금씩 낮아지고 있다. 요렇게 좀 판단이 되기 때문에 굳이 이더리움을 갖고 갈 필요는 없을 걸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근데 그런 부분이 있고, 저도 이게 XT거래소 최근에 BNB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게 되면 일봉상 mainnet으로 가면서 쌍바닥 찍고 턴하는, 약간 그 짝꿍댕이 쌍바닥 찍고 턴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르돈의 중기 이평선이 여기서 우상향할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를 돌파하면 좋은 모습이겠죠. 예측 매수가는 549달러 7센트예요. 손절가는 546달러 6센트. 그 아래에 있기 때문에 사르돈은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사르돈의 그 중기 이평선 가격이 의외로 정확해요. 그것만 여러분들이 중기 이평선 깨지면 전량 매도 코인 교체, 중기 이평선 돌파를 하면 전량 매수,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 오목 매수, 볼록 매도, 요것만 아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극히 어렵지가 않습니다. 솔라나 같은 경우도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솔라나도 일봉상은 죽어 있어요. 일봉상은 죽어 있긴 합니다. 일봉상 아직 중기 이평선 밑에 있어요. 그러나 중기 이평선 약간 우상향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솔라나 같은 경우도 손절가는 158달러 23센트예요. 지금 여기서 상승을 해준다 그러면 예측 매수가는 159달러 73센트가 넘어갈 때, 그때가 예측 매수가예요. 주봉상 솔라나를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주봉상 솔라나를 봤을 적에 아직 그 솔라나가 살아는 있어요. 손절가는 134달러 05센트, 134달러 05센트예요. 월봉상 본다 그러면 차트가 좀 부족합니다. 이제 그런 부분이 있고, 지금 여기 현물도 5배까지도 가능한 걸로 이렇게 돼 있네요. 지금 이 정도로 돼 있고, XPR 리플이죠. 리플. 자, 리플을 제가 리플이 어찌됐든 <laughs> 리플 같은 경우는 안 건드리는 게 좋긴 한데 이상하게 그 차트가 자, 이날 방송을 했어요. 빗썸으로 했나 업비트로 했나 기억이 안 나는데 리플 같은 경우 이상하게 차트가 살아있다. 이날 방송을 했나 보다. 이날 된 것 같긴 해. 이날 했나 보다. 이날. 며칠 전이니까 이날 한 것 같은데 이상하게 리플 차트가 살아있어요. 지금 현재 일봉상. 그렇다 하더라도 여러가지 소송이라든지 그런 게 많이 걸려있고, 또 상폐 거래쌍이 안 되는 부분이라든지, 도지코인을 비롯해서 또 시바이누도 그렇고 거래쌍이 지금 안 되고 있죠. 교환이 안 된다는 거죠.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으로. 그렇기 때문에 굳이 리플 같은 코인에 매수를 할 필요는 없다, 그렇게 판단이 되는데, 어쨌든 이 중기 이평선 값이 살아있기 때문에 0.5610센트만 안 깨진다 그러면 일단은 <clears throat> 그것만 안 깨지면 일단 들고 가봐야 되는 차트가 제 생각 같진 않지만 이상하게 아직 살아있어요. 중기 이평선마저도 이걸 돌파를 해냈기 때문에 좀 더 상승할 걸로 판단이 되어 거래량이 줄면서 월봉이 나오나? 월봉도 조금 좋은 모습으로 바뀌려는 모습을 보여주곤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소송이 많이 걸려있고 거래쌍이 안 되는 코인과 관련해서 굳이 투자를 해야 되나? 그런 것도 있어요. 제가 리플 전에도 사지 말라고 그러긴 했는데, 지금 차트는 일단 살아있어 들고 계시다 보면 어차피 조금 더 갈 것 같으니까 좀 더 들고 가봐요. 손절가만 0.5610센트만 안 깨진다 그러면 들고 가는 것도 상당히 유효할 걸로 판단이 됩니다. 지금 현물만 하는 거예요. 현물만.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거래쌍이 안 되기 때문에 상장 폐지의 절차를 밟고 있죠. 그러니까는 도지코인이 완전히 상장 폐지된다는 얘기가 아니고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으로 교환이 안 되기 때문에, 그 거래쌍이 안 되기 때문에, 교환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상장 폐지를 <clears throat> 하는 거죠. 우리나라 빗썸이나 업비트에서 <coughs> 상장 폐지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coughs> 그러나 일단은 도지코인 같은 경우 이게 죽어 있잖아. 죽어 있다고. 그다음에 단기적으로도 죽어 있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 굳이 매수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이것도 이제 또 이제 계속 사용을 해 봐야 되겠죠. 트론 같은 경우도 트론이 아니고 톤코인이구나. 이 영어로 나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시바이누 이것도 마찬가지로 차트가 죽어 있죠. 어디까지 밀릴지 저도 모릅니다. 이것도 개그림 하나 그려놓고 올린 거긴 한데 남의 걸 폄하할 마음은 없는데, 어쨌든 이것도 거래상이 안 되면서 상장 폐지의 그 조건에 해당이 됩니다. 상장 폐지 조건에 해당되는 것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이 있고, 지금 보면 죽은 차트가 너무 많은데, 이런 거 한번 외국 것도 한번 봐보면, XT 거래소의 그 XT 코인 같은 경우도 4.1달러 뭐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고, 유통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죠. 그럼 XT 거래소에서, 참, 저희 코인도 지금 내일 상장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이거 검색하면 나올 거야 아마. G, C 이게 나오죠? 예. 이거 아닌데. <laughs> 예, GC는 나오는데, 이거 봐. 저희도 GC 어제 나오니까 한번 봅시다. 상세. 이게 아직 내일 해야 돼서, 이게 거기 안 나오네요. 예.
저희 코인도 내일 상장이 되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신규 코인 누르게 되면 여기 보이죠? 이게 저희 거예요. GC, 이 나뭇잎의 골드, 이 골든크로스 21 그룹과 MOU 체결이 돼 있고 다 제 회사예요. <laughs> 이 GC도 그래서 이게 이 디자인도 저희밖에 쓸 수 없고, 그게 등록이 돼 있어요. 저희 디자인 갖다가 함부로 쓰시면 안 돼요. <clears throat> 걸리면 돈 물어내야 돼요. 이제 19시간 51분 55초 54초 53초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저희 코인이 이렇게 거래가 될 거예요. 근데 여기도 좀 비슷한 MCCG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그래요. <clears throat> 저희가 제일 빠르구나. 저희가 그리고 8월 15일 날 이렇게 여기 있잖아요. 상장 8월 15일 날 한국 시간으로 한 5시고요. USDT <clears throat> 아니, USDT는 달러죠. UTC 기준으로 09시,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 코인과 관련해서도 이렇게 지금 상장을 하기 위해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거예요. 이렇게. 진짜로 이렇게 상장을 하면서 <clears throat> 저기 뭐야, ICO를 진행을 해 봤는데, 문의는 많이 오는데 문제는 한국에서 사기당한 게 너무 많다. 외국 사람은 <laughs> 그런 걸 묻지는 않지만 한국 사람들은 사기당한 게 많아서 진짠가 아닌가. 그럼 이제 오늘부로 이제 판단이 갈리는 거죠. 진짜로 이렇게 상장이 되는데 오늘 안 사신 분은, 그러니까 오늘은 뭐 판매는 없었고, 하여튼 상장 전에 저희 코인을 안 사신 분들은 후회가 되겠죠. 9월 달에 코인 마켓캡에 또 <laughs> 상장이 돼요. 그러면 이 코인이 지금 오른 상태에서 내일 상장되면 또 오르겠죠. 9월 달에 이제 가격은 점점 올라가, 뭐 저희도 상장비 받다 좀 내렸다가 다시 어느 정도 안정적인 가격 유지하다가 또 코인 마켓캡 한 달 있다 또 상장되면 또 뻥 또 뛰겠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다른 외국 거래소라든지 한국 거래소 또 상장을 하겠죠. 그렇게 된다고 봤을 때 저는 XT거래소에 상당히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고요. 물론 저희가 이렇게 저도 처음 해보는 일이에요. 코인 상장은 유튜브로 방송을 많이 하긴 했지만 코인서부터 주식까지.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도 한동훈 관련주 좀 보고 있었는데 <clears throat> 매수해도 태양금속 같은 경우 분할로 들어가도 그렇게 나쁜 시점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러나 조금 <laughs> 들어가긴 조금 이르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10주 이내로 산다, 3천 얼마인데 그렇게 한다 그러면 분할로 꾸준하게 들어가 준다 그러면 괜찮지 않을까, 대선 전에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가장 힘들었던 거는 영어가 딸리다 보니까 이거 코인 <laughs> 이거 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영어 때문에. 진짜 영어가 중요성을 많이 느꼈어요. 어쨌든 이렇게 이제 내일 오후 5시가 상장일입니다. 이렇게 진짜로 이렇게 상장을 하면 가격 오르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이제 안 사신 분들은 후회하겠죠. 문의만 하고 안 사신 분들도 많이 계셔요. 한국 분들 중에. 그렇다고 저희가 다단계 판매한 것도 아니고 한국 법도 강화된 것 같아요. 보니까. 어쨌든 유튜브를 통해서, 근데 엑스티거래소는 유튜브를 안 보는 것 같은데 여기 보니까 텔레그램, 구글, 인스타그램, <coughs> 트위터 이런 것만 하고 유튜브를 잘 안 보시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골든크로스21 TV를 통해서 XT 거래소 측에 상장시켜줘서 무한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XT 거래소가 잘 됐으면 좋겠고요. 그런 부분이 있고, 저도 처음 해보는 일이기 때문에 많은 노력이 필요한 것 같고요. 저희가 하는 무역하고 코인하고 금융하고 합쳐놓은 거기 때문에 운영을 잘 해야 되겠죠. 대부분 수익은 수출과 수입을 하면서 나오는 그 수입하고, 그다음에 제가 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laughs> 이거 샀다 팔았다 매매는 기가 막히게 합니다. 예. 이거 물론 XT에서는 안 해봤지만 XT는 <laughs> 안 해봤어요. 솔직히 말해서 아직까지 안 해봤어요. 차트 설명을 할 수 있는데 대부분은 제가 거래했던 데는 <laughs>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도 한국 사람이고 업비트 아니면 빗썸인데 빗썸은 좀 적은 금액 갖고 좀 장난을 좀 놓은 그런 부분이 있고, 업비트는 그래도 큰 금액을 갖고 제가 USD 때문에 테더 좀 많이 샀었죠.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상장 날짜, 상장 시간이 맨 위에 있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아직 저기가 안 됐기 때문에 우리도 요런 순위 안에 인기 코인 요런 순위 안에 들어갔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긴 합니다. 가능할지 안 가능할지는 저도 의문입니다. 예. 2등은 어디야? 달러, 후쿠, 이더리움, 3등은 솔라, 리플, 수이. 수이도 또 상당히 높은 게 비엔비보다 위에네. 비엔비가 더 위에 있지 않았더니, 예, 그런 부분이 있네요. 예, 어찌됐든 이런 페페코인도 이 만화 캐릭터로 알고 있는데 이런 코인도 이렇게 순위 안에 들어가 있는데 저희 코인이 순위 안에 못 들어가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얼마 넣어놨냐? 그렇게 돼 있고. 그래서 어쨌든 저희도 실제적으로 이렇게 해보니까 상장하는데 서류가 힘든 게 아니고 제가 해보니까 영어가 좀 딸려서 의사소통하는데 좀 문제가 많이 있었다. 그런 부분이 좀 어려웠어요. 외국이다 보니까 업비트나 빗썸은 상장한다고 그러면 한국말로 하겠죠. 여기서처럼 전자서명하는 건 아닐 테고 직접 만나서 하겠죠. 사무실 들어가서 하든지. 어쨌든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저희가 약속했던 대로 8월 15일 날 내일이 상장되는 건 맞고요. 그래도 물론 XT 거래소를 저도 처음 알았지만 24위 거래소이기도 하고 그렇게 나쁜 거래소는 아닌데, 업비트하고 빗썸에서 이거 잘못 거래하게 되면 <laughs> 이런 해외 시장으로 자금 빼돌렸다고 확인서 제출하라 그럴 수도 있어요. 이 레버리지가 좀 많이 이렇게 막 125배까지 이렇게 쓰는 데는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런 거 조심하시고, 또 이게 진짜 업비트고 빗썸이고, 업비트가 더 심한 것 같긴 한데, 이거 제가 알기로는 트래블 룰 이런 게 걸려 있어서 저기 초보 하시면 입출금 하는데 매출금이 안 돼요. <laughs> 이게 그럴 수도 있어요. 좀 황당하게. 이제 그렇게 돼 있고, 요거는 내일 제가 테더 다 옮겼고, <clears throat> 요거 남았네. 이제 4818 USDT, 요거를 내일 또 XT 거래소로 더 요거 마지막으로 옮겨 놓을 거고, 이제 그래서 내일은 제가 낮에는 안 바쁘더라도 점심 먹고 나선 컴퓨터 앞에 계속 앉아 있어야 되겠죠. 상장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관심을 갖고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